예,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어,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입니다. 이 시편 사십이 편을 읽어보면 처음부터 이 시편 기자의 그 마음, 감정이 고스란히 잘 있습니다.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편 기자의 감정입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자기도 갈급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이유는 갈증이 났기 때문이겠죠. 이 시편 쓴 이 사람도 인생에 갈증이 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인생에 갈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를 찾고 있습니다. 주를 찾고 있는데 주가 잘 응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잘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갈급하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어느 만큼 갈, 갈급한지 삼 절에서 말하죠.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이 시편 기자를 비웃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그렇게 비웃고 있습니다. 이 시를 쓴 사람은 내가 이 곤고를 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자 옆에서 지켜보던 사람이 비웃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내가 말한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내가 말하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가 이렇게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나타나야 하지 않느냐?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비웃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데 나타나지 않고 사람들은 비웃으니 이 시편 기자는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눈물이 너무나 많이 흘러서 눈물이 음식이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그리고 그 감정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낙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낙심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든 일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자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비난합니다.
그래서 눈물이 너무나 많이 흘러서 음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낙심했습니다. 낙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겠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낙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엇인가 열심히 하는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낙심합니다. 또 우리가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다가 힘든 일이 있어도 또 힘을 내어서 일어서는데 또 힘든 일이 닥칩니다. 그리고 또 힘든 일이 닥칩니다. 일어서 보려고 할 때 할 때마다 계속해서 힘든 일이 닥칩니다. 그러면 사람은 낙심합니다. 성경에 보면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욥이죠. 욥은 어느 날 갑자기 그의 재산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기 자녀들도 다 죽어버렸습니다. 자기 부인도 자기를 도망갔습니다. 자기 몸에는 견딜 수 없는 피부병이 생겨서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지 않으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그런 피부에 병이 생겼습니다. 그의 낙심이 찾아왔습니다. 욥기 육 장 십사 절을 봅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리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불렸던 이 욥도 자신에게 계속해서 어려움이 찾아오니까 낙심했어요. 그래서 방금 읽었던 저 본문에 낙심한 자는 욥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낙심하실 때 여러분이 다 있으시죠? 우리가 다 낙심해버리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예배도 드리기 싫고 기도도 하기 싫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다 무너져 버리면 그런 일이 생깁니다. 낙심한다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마스라고 그렇게 읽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녹다, 녹이다 라는 뜻입니다. 낙심한다는 것은 마음을 녹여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낙심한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한 번쯤 그리고 또는 여러 번 낙심합니다. 낙심이라는 이 뜻이 녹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번 마음이 다 녹아내린 경험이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이 본문에 나오는 욥도 마찬가지죠. 거듭 어려움이 찾아오니 동방의 의인이라 불리는 이 욥도 마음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금 읽었던 본문을 보면 낙심한 자가 전능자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낙심이 되면 예배 드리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말씀을 읽는 것도 전부 다 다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욥도 마찬가지였나 봅니다. 전능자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렇게 대단했던 믿음의 소유자인 욥도 계속해서 낙심될 일이 찾아오니까 전능자 경외하기를 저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주께 기도하는 걸 그만둬 버렸습니다. 너무 낙심이 크니까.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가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예배 드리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다 너무 힘들어져 두 손 놓고 있으면 친구는 찾아와서 그래도 나를 위로해 주는데, 힘내라고 이야기해 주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욥의 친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욥이 저기 쓰는 말이에요. 친구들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다 놓고 있어도 친구는 동정해 주는데 내 친구는 나를 비난하고 있구나. 욥은 정말 낙심된 일만 있었습니다. 동방의 의인이라 불리는 욥도 힘든 일이 찾아오니 낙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낙심하는 것, 그것은 여러분 죄도 아니고 나쁜 일을 저지른 것도 아닙니다. 사람은 힘든 일이 찾아오면 낙심하게 되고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낙심한 일이 찾아왔다고 해서 계속해서 누워만 있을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신세 한탄만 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내 인생이 왜 이런가? 나는 왜 이런가? 왜 나에게는 힘든 일만 생기는가? 그렇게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인생을 사는 것이 과연 믿는 자의 태도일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 낙심한 일이 찾아왔을 때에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절이죠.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여러분 방금 읽었던 저 이 절을 자세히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이 절이 누가 에게 쓴 글일까요? 시편 기자가 자기에게 쓰는 말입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언제 배울까? 너무 낙심한 일이 찾아오니까 자기가 자기에게 하는 말입니다.
내 영혼아, 언제 하나님을 배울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응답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시, 이 시편 기자를 비난합니다. 낙심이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찾아가서 내가 너무 힘들다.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렇게 말하기 전에 자기에게 먼저 말합니다. 내 영혼아, 언제 하나님을 배울까? 다윗이 마음이 완전히 녹아내린 적이 있습니다. 마음이 다 무너져 낙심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의 아들 압살롬이 그를 공격했을 때였습니다. 그의 아들 중에 가장 왕이 될 자질을 가지고 있었고 다윗이 가장 좋아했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은 왕궁을 쫓겨나왔습니다. 마음에 낙심이 되었습니다. 그때 쓴 시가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마음이 다 내려앉았을 때 다윗은 붓을 잡고 시를 씁니다. 시편 육십이 편 처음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이 다윗은 마음이 녹아내리는 낙심의 순간에 다른 사람에게 찾아가서 신세 한탄을 하거나 호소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소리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래라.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낙심이 너무나 커서 마음이 다 녹아내릴 지경에 이 다윗은 자기에게 소리쳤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다른 사람에게 찾아간다거나 또는 그 일을 수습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분주하게 뛰어다니는 그런 다윗의 모습이 아니라 고요히 자기가 자기와 일대일로 만나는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 자기가 소리치는 거예요. 자기 내면에 대다고 대고 소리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정신 차려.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라. 분주하고 바쁘지 않습니까? 언제 칼날이 날아올지 모르니 늘 분주하고 그리고 두렵고 떨리는 시간들입니다. 그러나 그때 다윗이 자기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조용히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낙심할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보여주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뛰어간다거나 힘들어서 그저 누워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낙심할 그 순간에 자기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울림을 주세요. 오늘 이 시편 기자도 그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 감동을 받은 내용을 오 절에서 기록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기 자신에게 소리쳤어요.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니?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지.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그랬더니 마음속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내가 왜 불안해하고 있지? 왜 내가 낙심하고 있지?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되는데. 그 생각이 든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자기가 자기에게 하는 말이잖아요. 시를 쓰면서 자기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저 고백 속에는 무슨 말이 있습니까? 내가 이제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았구나 하는 이야기예요. 내가 왜 불안해하지? 내가 왜 이렇게 낙심하고 있지? 내가 하나님만 바라봐야지. 자기에게 이야기하니까 그 불안해하고 낙심해하는 이유를 찾았어요. 내가 이렇게 불안해하고 이렇게 낙심 가운데 빠진 이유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지 않았구나. 열심히 인생을 살았습니다. 신앙생활도 열심히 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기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느냐? 열심히 삶을 살다 낙심이 왔을 때 그렇게 질문해보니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울림을 주시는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았구나. 내가 왜 이렇게 낙심하고 왜 내 이렇게 불안해하는지 이제 그 이유를 알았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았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늘 낙심하는 인생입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면 우리의 인생은 늘 불안에 떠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우리는 불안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디에다 소망을 두는가? 세상 사람들은 전부 다 사람의 평가에 소망을 둡니다. 저 사람 잘났다는 평가, 저 사람 대단하다는 평가, 사람에게 인정받고 우리는 사람의 평가에 연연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못하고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면 늘 낙심하고 늘 쓰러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정말 낙심할 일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바울만큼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는 사람을 기독교 역사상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대단한 신학자였고 대단한 선교사였고 대단한 목회자였습니다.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을 늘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죽기 직전까지 끈질기게 그를 힘들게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 너는 사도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너는 예수님과 함께 다닌 적이 없지 않느냐? 너는 제자들처럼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고 배우지도 못했지 않느냐? 그 사람들은 끈질기게 바울에게 계속해서 낙심될 만한 말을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쓴 마지막 성경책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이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회심하고 약 삼십오 년이 지났을 때 쓴 책입니다. 그때도 여러분, 이 바울의 어려움을 여기에서 토로하고 있어요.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여기서 바울이 뭐라고 기록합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그가 죽기 직전에 회심하고 삼십여 년이나 훌쩍 지난 그 시간에 쓰는 편지 속에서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된 사람입니다. 그는 지금까지도 자기가 사도된 것이 사람의 뜻이 아니고 자기가 스스로 사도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해요. 저거를 쓰는 이유가 뭡니까? 바울이 죽기 직전까지도 삼십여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바울에게 너는 사도가 아니야, 너는 사도가 아니야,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저에게 당신이 목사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말 한마디만으로 저는 낙심할 것 같습니다.
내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기를 원하는데 대뜸 찾아와서 네가 목사야 이렇게 얘기하면 낙심되죠. 누가 여러분들에게 네가 장로야? 네가 권사야? 네가 집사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마음이 무너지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낙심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일, 이 년 하루 이틀 한 것이 아니라 삼십 년을 넘게 이 바울은 네가 사도야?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는 이야기예요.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서 그가 선교하는 것을 포기한 적을 보셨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서 그가 사역에 힘이 빠져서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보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울은 왜 그런 이야기를 삼십 년 넘게 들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런 여전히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고린도전서 사 장 삼 절이 그 비밀을 말해줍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판단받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를 원합니다. 인정받지 못하면 낙심합니다. 인정받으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사람들의 평가에 연연합니다. 다 사람들 눈치 보고 살아갑니다. 뭔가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있으면 어깨가 올라가고 그렇지 않으면 고개가 숙여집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판단을 작은 일로 여긴다. 바울은 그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낙심될 만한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낙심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는 사람의 판단을 작은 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의 말로 바꾸어 말하면 그는 소망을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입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 소망을 두면 낙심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하는 것입니다. 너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의 인정과 사람의 평가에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보시기 바라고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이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가 불안에 떨고 낙심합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시리라. 우리가 아무리 낙심할 일이 있어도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 사람의 판단에 우리가 연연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작은 일로 여기면 하나님께서 나타나 우리를 도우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여러분들이 낙심할 만한 일이 일어났을 때는 절대로 여러분들을 돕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소망을 두면 안 됩니다. 세상은 언제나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여러분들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나가고 여러분들이 무언가 대단한 위치에 있을 때에 세상은 여러분들을 도와줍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힘든 일이 생기면 세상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여러분들을 찾지 않습니다. 제가 이전에 교회에 있을 때 아주 큰 사업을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간증이에요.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이 사업을 하다가 보면 곧 명절이죠? 명절이 온답니다. 그러면 정말 많은 거래처 사람들이 와서 사과도 주고 뭐 상품권도 주고 뭐 여러 가지 티켓도 주고 정말 이렇게 쌓아놓을 곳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찾아와서 인사한대요. 그런데 그분의 사업이 삐끗했습니다. 그러자 개미새끼 한 마리 안 찾아온답니다. 그것이 세상이랍니다. 세상은 내가 잘 나갈 때는 찾아옵니다. 그러나 내가 힘들어지면 아무도 나를 찾지 않습니다.
내가 승승장구할 때는 모든 사람들이 찾아와서 손을 내밀지만 내가 낙심할 일이 생겨서 힘든 일이 생겨버리면 사람은 우리를 찾아오지 않습니다. 세상은 나를 통해서 무엇인가 이익이 생길 만할 때 우리의 찾지, 아무런 이익이 생기지 않으면 우리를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낙심할 일이 있는가? 왜 낙심하는가? 내게 어려움이 찾아오고 곤고가 찾아오고 핍박이 찾아오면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세상과 같지 아니하여 너희들이 나를 찾으면 내가 나타나 너희를 도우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얘기하죠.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전히 찬송한답니다. 아직까지 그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낙심할 것 같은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는 말이 뭡니까? 나는 찬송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으니, 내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도우실 것이라. 그래서 나는 이 시간 찬양하기를 멈추지 아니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또 우리 가운데 마음이 무너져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낙심에 빠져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어찌할 바를 몰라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말씀을 듣는 것도 모든 것이 다 귀찮아져 버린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마주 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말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는가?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외치십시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자. 낙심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달려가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기 먼저, 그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분주히 뛰어다니기보다 더 먼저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외쳐야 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이 낙심의 순간 속에 나는 하나님을 먼저 쳐다봐야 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소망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지켜줄 것이다. 내가 너희를 도와줄 것이다. 그때 우리는 찬송을 하는 것이겠죠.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나온 이 시편의 기자처럼 우리는 늘 우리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셔야 합니다. 나는 누구에게 소망을 두고 있는가? 나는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여러분, 늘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의 낙심과 어려움을 해결할 용기와 믿음을 주시리라 믿습니다.